치매 걸린 엄마가 천국 가기 전 딸에게 남긴 마지막 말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 편안한 곳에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오늘은 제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너무 아프고 너무 따뜻했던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조금 눈물 날 수도 있어요. 그래도 끝까지 들어주실 거죠? 약속이에요. 저에게는 87살 되신 어머니가 계셨어요. 어머니는 늘 웃으시던 분이셨어요. 젊었을 때부터 새벽마다 교회에 가셔서 기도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동네 어르신들은 어머니를 웃는 할머니라고 불렀어요. 그런데 6년 전부터 어머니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. 밥을 한 냄비를 냉장고에 넣고 "얘야, 너 누구니?" 하시면서 저를 낯선 사람 보듯 하셨어요. 병원에 가보니 의사 선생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어요. 치매 초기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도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? 화장실을 못 찾아 헤매실 때, 밥을 떠먹여 드려도 누구세요? 하실 때, 속으로 얼마나